자, 육 위는 두 분인데요. 걸스데이 민아님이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. 안경을 써도 예쁘고 모자를 쓰면 한 스웩하고 뭘 입어도 찰떡 소화, 안 어울리는 스타일이 없는 매력 덩어리로 유명합니다. 하지만 여기 민아님을 지켜보던 한 사생 팬이 있었으니 이 사생 팬은 민아님의 입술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했나 봅니다.
뭐야?
민아님이 식사 중 사용했다는 냅킨, 그 냅킨 판매글을 올렸습니다.
어머. 어머나.
이 사생은 대범하게도 가격은 협상할 것이며 거래를 성공한 적이 있다고 밝히는 한편 팬들의 비난에 대해서는 범죄가 아니니 신고해도 좋다고 말했습니다.
어휴, 아주 대, 대담하시네.
대범하죠?
응?
어우.
진짜 내 인생 역대급이었다니까 그때가.
민아님뿐만이 아닙니다. 오마이걸의 승희님도 비슷한 일을 겪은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.
아, 우리 또 인턴 기자로도 오셨죠.
그랬죠. 어느 날 승희님은 치과에 진료를 받으러 갔습니다. 팬들이 걱정할까 봐 귀여운 사진도 올려줬는데요. 얼마 뒤 한 회원이 나눔 이벤트를 열겠다는 글을 올렸습니다. 오픈 톡방에서 공개한 나눔 물품은 충격적이게도
뭘까?
치료를 위해 떴던 승희님의 치아본이었습니다.
어우, 야.
말도 안 돼.
아이, 정신 차려!
팬들은 당연히 문제를 제기했죠. 하지만 글을 올린 사람은 판매가 아닌 나눔이니 문제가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.
Oh, you can tell me why.
어, 잘하신다.
Oh,
똑같아요.
아, 그 와중에 진짜 잘 보네.
Please don't tell me why.
두 사생팬의 공통점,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주장한다는 점인데요. 과연 그럴까요? 최애에 대한 관심과 걱정, 그 마음은 아름답지만 자칫 선을 넘는다면 애정이 아닌 스토킹이 될 수 있습니다. 뜻밖의 굿즈팔이 사생, 민아님과 승희님이 육 위에 올랐습니다.
We are K-pop Mnet.